매일 아침 혈관을 살리는 주스를 물처럼 자주 드세요. 그것은 바로 ABC 주스입니다. 사과, 비트, 당근을 함께 갈아 만든 생즙이죠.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혈관을 청소하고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막힌 혈관을 뻥 뚫고 수명을 지켜줍니다. 한국인의 심뇌혈관 질환 사망률은 매우 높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모두 혈관에서 시작됩니다. 30세 이상 고혈압 유병률은 25.5%, 성인 4명 중 1명이 고혈압 환자입니다. 30세 이상 당뇨병 유병률은 16.3%, 환자 수로는 약 600만 명에 달합니다. 당뇨 전 단계까지 포함하면 63%, 무려 2,300만 명이 관리 대상입니다. 숫자만 보아도 혈관 건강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혈관을 길게 늘어놓으면 지구 두 바퀴 반, 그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면 생명의 위협이 찾아옵니다. 고혈압 인지율은 77%, 치료율은 74%, 하지만 조절률은 59%에 불과합니다. 환자 10명 중 4명은 제대로 관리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당뇨병 환자는 지난 10년간 67% 증가했습니다. 진료비 지출은 전체 2위, 가계와 사회 모두에 큰 부담이 됩니다. 혈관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 무엇일까요? 첫째, 잘못된 식습관, 과도한 탄수화물과 가공식품이 문제입니다. 한국인의 하루 평균 당 섭취량은 WHO 권장량의 2배. 둘째, 운동 부족. 현대인은 하루 8시간 이상 앉아 있습니다. 혈류가 정체되고 혈관이 점점 굳어갑니다. 셋째, 흡연과 음주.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23배. 술도 하루 2잔 이상이면 고혈압 위험이 60% 증가합니다. 넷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혈관을 조입니다. 수면 부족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2배 높입니다.
다섯째, 비만. 특히 복부 비만은 혈관 건강의 최대 적입니다. 그렇다면 혈관을 살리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째, ABC 주스. 사과, 비트, 당근을 함께 갈아 마시면 혈관 청소 효과가 큽니다. 비트의 베타인, 당근의 베타카로틴, 사과의 폴리페놀. 이 세 가지가 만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둘째, 초록색 채소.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하루에 최소 6장 이상 섭취해야 합니다. 초록 채소는 엽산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혈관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셋째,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얼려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베리류를 자주 먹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34% 낮습니다. 넷째, 좋은 지방. 연어, 고등어, 아보카도, 아마씨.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HDL 콜레스테롤을 올려줍니다. 다섯째, 마늘과 양파. 마늘 속 알리신은 혈전을 억제합니다. 양파 속 퀘르세틴은 염증을 줄입니다. 여섯째, 통곡물과 섬유질. 귀리, 현미, 퀴노아. 장 건강을 돕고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통계에 따르면 채소를 하루 5번 이상 먹는 사람은 심장질환 위험이 20% 감소합니다. 혈관 건강과 함께 중요한 것이 간입니다. 한국인 성인 30%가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술을 안 마셔도 생기는 질환입니다. 원인은 과도한 탄수화물과 가공식품. 간에 지방이 쌓이면 간염으로, 간경화로, 그리고 간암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 16시간 금식, 8시간 식사. 이 방식은 간에 휴식을 줍니다. 식사는 천천히 꼭꼭 씹으며 30분 이상. 술과 기름진 음식, 흡연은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절식과 소식, 간헐적 단식을 병행하면 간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심근경색을 살펴보겠습니다. 심장 혈관이 완전히 막힌 상태입니다.
한국인의 사망 원인 2위. 매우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전조 증상은 3가지. 첫째, 코끼리가 가슴을 짓누르는 듯한 흉통. 둘째, 식은땀과 호흡곤란, 극심한 불안. 셋째, 소화불량처럼 느껴지는 상복부 통증. 특히 당뇨 환자와 노인은 통증을 잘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골든타임은 1시간, 늦어도 3시간 이내 치료가 필요합니다. 119 신고, 심폐소생술, 자동제세동기 사용. 이 세 가지가 생명을 살립니다. 뇌경색도 마찬가지입니다. 3시간 이내 치료해야 생존율이 크게 올라갑니다. 혈관을 지키는 습관 6가지. 첫째, 올바른 식습관. 가공식품은 줄이고 채소와 통곡물, 좋은 지방을 중심으로. 둘째, 규칙적인 운동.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기, 계단 오르기, 플랭크, 마운틴 클라이머 추천. 셋째, 금연과 절주. 흡연은 만성혈관 손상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술도 적게, 가볍게 즐겨야 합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 명상, 심호흡, 숙면. 혈관을 이완시켜줍니다. 다섯째, 체중 관리. 복부 비만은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체중 감량 5kg만으로도 혈압과 혈당이 크게 내려갑니다. 여섯째, 정기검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심전도, 경동맥 초음파, 주기적 확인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혈관은 한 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면 혈관은 다시 젊어집니다. 하루 한 잔 주스, 하루 30분 운동, 하루 7시간 숙면. 작은 습관이 생명을 지킵니다. 여러분의 혈관은 오늘 안녕하신가요? 지금부터 바꿔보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헬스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건강 지킴이가 되어줄 것입니다.